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spoon bending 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안 쓰는 숟가락이나 포크 같은 게 있으면 따라해보세요. 먼저 이 머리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계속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줍니다. 이렇게. 근데 중요한 건요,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이 부분에 균열이 생기면서 뜨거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손 안 대게 조심하셔야 돼요. 오, 됐다. 되고 있어, 되고 있어. 어, 뜨거워. <laughs> 지금 되게 뜨거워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작은 균열이 생겼거든요. 이 상태에서 바닥을 쳐도 부러지진 않아요. 이렇게 이 부분을 잡고 흔들어주면 이렇게 구부러지다가 여러분들도 초능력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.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